자, 정타를 이제 저는 얻어 걸린 건데요. 저는 얻어 걸렸어요. 근데 장재근 프로님이 레슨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확신을 갖게 됐죠. 제가 얻어 걸린 게 맞다는 걸. 어떤 거냐 하면은 어드레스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드레스를 하면은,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은 각이 이렇게 굽어 있죠. 팔의 각이. 그 샤프트랑 각이 이렇게 돼 있죠. 잘 보이네요. 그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은 이가 그대로 그냥 손목을 펴지 않고 올려 볼게요. 이렇게 꺾여 있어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 정도. 근데 다운스윙 때 내려올 때는 내려와서 임팩트 구간으로 들어가면은 얘가 무겁기 때문에, 무겁다는 건 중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힘을 빼면은 이렇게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숙였을 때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그냥 조용히 얘만 들고 이렇게 왔다가 조용히 오면은 괜찮아요. 이렇게 이 정도는 누구나 견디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힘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쓰면 빠르게 오기 때문에 얘를 버틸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아래 위로는 풀어줘요, 누구든지. 이거는 내가 풀고 싶지 않다고 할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것밖에 더 없죠. 아주 가볍게. 근데 세게 치면은, 세게 치는데 얘를 이 각을 그대로 유지한다? 힘들어요, 그거는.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생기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어드레스를 때 이 각이 공과 나의 간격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 정도에서 했겠죠. 요 정도에서 이제 어드레스가 됐어요. 이 각대로 어드레스가 되었는데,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오른팔이 굽어지죠. 이렇게 오른팔이 굽어져요. 근데 안 굽고는 어떻게 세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이렇게 굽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굽어지는데, 이때 중요한 게 쳐야 되니까 편단 말이에요. 펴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얘가 풀렸잖아요. 얘가 이쪽으로는 풀려요. 그러니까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풀리게 되어 있어요. 그냥 의식하지 않아도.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배치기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기서 풀리기 때문에 공의 바깥 이 정도 보이실까요? 여기가 정타인데 풀리면 이렇게 돼요. 그 공을 못 맞추니까 일어서면은 돼요. 일어서면은 맞아요. 그래서 배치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오른쪽 팔꿈치 각을 펴지기는 펴질 건데, 왜냐면 공을 쳐야 되니까. 근데 얘를 안 편다고 생각하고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은 안 편다. 처음에는 좀 치기가 힘들어요. 되게. 왜냐하면 어떻게 안 펴고, 그전에는 배치기라도 하면서 이렇게라도 하면서 공을 맞춘 거죠. 얘가 풀리니까. 얘가 자동으로 풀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를 펴지 말라고 하니, 그러면은 안 펴면은 칠 수가 없는 거죠. 이상해요. 처음에는 이렇게죠. 이 상태에서 안 펴고, 아, 너무 이상해요. 그런데 얘가 펴지기 때문에, 아래 위로는 펴지기 때문에 얘도 같이 치면은 이제 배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안 펴는 거죠. 왜 우리 lagging을 하라고 하잖아요. 똑같은 원리예요. 보통 보면은 임팩트 때 또 이쪽이 맞겠네. 임팩트 때 왼쪽이 살짝 보호되면서 이렇게 맞잖아요. 그게 펴지기 때문에 그래요. 안 펴졌는데 얘가 보호가 될 수 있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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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야 되는데, 그죠? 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은 이렇게 치는데 대부분은 중력 때문에, 스피드 때문에 펴지게 돼 있죠. 이렇게 펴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일어나든지, 그죠? 아니면은 얘를 펴지 않는 거죠. 얘가 거리를 유지해 주는 거죠. 이거는 또 제가 하면은 신뢰가 없기 때문에 장재근 프로님 그 쇼츠에 보면은 있어요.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냥 연습하면서 이렇게 새벽에 연습하면서 오독 올린 건데, 네, 그렇게 레슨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얘를 정타를 맞추려면은 얘를 이 손목을 펴지 않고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멀리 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힘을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손목이 풀리면은 이렇게 손목이 풀리면은 지금 거의 샤프트 정도에 맞을 정도로 멀리 가버리죠. 그러면은 방법이 세게는 쳐야 되니까 오른팔이 펴졌다가 어드레스 때 펴졌다가 백스윙하면 이렇게 굽혀졌을 때 얘를 펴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얘는 펴질 거니까. 그죠? 왜냐하면 세게 치려면 펴져야 되는 거죠. 펴져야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얘를 펴지 않는 걸로 쳐볼게요. Good shot. 저는 이건 턴으로 치지 않고 오로지 손목이 풀리는 힘으로만 때려봤어요. 네. 대신에 얘는 보십시오. 이 팔로우 갔는데도 안 펴려고 되게 노력했던 흔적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안 펴졌으니까. 네.
이렇게. 그래서 오른팔 꿈치만 백스윙 갔을 때 펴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면 정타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근데 그냥 왜냐하면 손목은 풀려야 되니까, 손목은 풀려야 되니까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들어가면은 좀 전같이 손목은 풀어지지만은 팔꿈치를 안 펴고 칠 것인가, 그냥 풀어서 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저처럼 힘을 그냥 턴의 힘, 그러니까 뭐 body turn이라고 하죠. 몸에서 힘을 받을 것인가는 나중에 결정을 하면 돼요. 그런데 일단은 정타를 내줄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되니까. 제가 치는 방식도 마찬가지예요. 힙이 뒤로 빠지면서 몸이 많이 돌아가는데, 이거는 제가 몸을 잡아놓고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죠. 저는 잡아놓은 상태에서 계속, 계속 턴만으로 치고 있죠. 이렇게 잡아두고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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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이때 중요한 게 이제 힌지 부분이 이렇게는 풀리겠죠. 근데 이게 이쪽으로만 풀리지 않으면 돼요. 치러 가면 무조건 풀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타 내는 방법이 오른쪽 팔꿈치만 펴지 않으면 된다. 네. 힌지가 풀리지 않고 팔꿈치가 풀리지 않으면은 마음껏 돌아도 좀 털렸어요. 네, 마음껏 돌아도 그대로 간다. 다시 한번. Good shot. 혹시 네, 오늘은 그냥 이제 제가 느낀 것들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오른팔이 다운스윙 때 펴지지 않으면 정타율이 높아지니까 연습장에서 딱 한 번만 해보시면 으아, 뭔가 하나 크게 얻어 걸리실 거예요. 자, 오늘은 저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하고요. 혹시 주말에 시간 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신청해 주시면은 네, 모임 한번 갖도록 할게요. 요런 거 같이 한번 쳐보시게요. 제가 저는 이제 골프 용품을 취급을 하니까 제가 하는 일은 건강식품이랑 골프용품. 네, 옛날에 마케팅을 했지만 왼쪽에 있는 항상 지금 강조하고 있는데요. 요게 기존에 쓰던 채예요. 그러니까 길어요. 이렇게. 근데 솔직히 저는 사용을 하면서 좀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45.5인치, 제 키가 뭐 171, 2 정도 되겠죠. 그런데 힘은 그래도 키에 비해서 있는 편이에요. 근데 항상 좀 부담스러워요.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예, 이게 통제하기가 좀 힘들다는 생각을 좀 항상 가졌어요. 그런데 우연하게 제가 이걸 발견을 했는데 지금은 제가 이걸 쓰고 있어요. 짧은데 이만큼 짧아요. 짧은데 되게 가벼워요. 또 250g. 그리고 헤드 체적도 되게 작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다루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근데 그냥 우리가 흔히들 헤드 무게 헤드 무게 하는데 그냥 뭐 이렇게 들었다 놓는 형태로 치시는데 뭐 망치 들고 오함마 들고 치셔야 되나? 그것만 느끼려면은. 근데 거의 대부분은 그냥 스윙으로 치는 거죠. 얘는 무게는 얘 끝이 가볍든 안 가볍든 간에 손의 역할에 달렸어요. 얘가 왼쪽이 손이 중인지하고 인지가 강하게 잡아주면은 헤드 무게 못 느껴요. 헤드 무게는 칠 때 이제 느끼는 거니까 이렇게 임팩트 갈 때 느끼는 건데, 얘를 놔주면은 이 부분을 놔주면은 헤드 무게는 작더라도 느껴요. 작더라도 느끼는데 얘를 잡으면은 이제 못 느끼는 거죠. 얘를 잡으면은 빨라질 수도 없어요. 헤드 스윙 그냥 이렇게 치는 거고, 얘를 놓아주면은 그냥 헤드 무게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게 찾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게 이거를 잡느냐 마느냐, 이 부분. 그래서 그러면 좀 다루기가 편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되게 아이언보다는 길지만 기존 드라이버보다는 짧고 가벼우니까 다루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힌지만 제가 풀리지 않는 상태에서, 예, 그냥 돌면은 와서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를 펴지 않게 되겠죠, 당연히. 천천히. 네.
그래서 요런 채로 하니까 저는 이제 좀 적응이 됐어요. 연습도 하고 필드도 나가보니까 너무 편하다. 그러면 기존의 거는 뭐냐 라는 부분을 생각 한번 저는 해봤어요. 왜냐면은 용품을 취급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타이거 우즈도 요 길이를 썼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짧은 거. 그 다음에 골프 학자들도 미국에 아마추어들 너무 긴 거 쓴다, 이런 느낌 있죠. 예를 들면 타이거 우즈가 드라이브를 잡았을 때는 그냥 과한 느낌, 이런 느낌 정도인데, 근데 우리가 아마추어들 특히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이런 느낌. 그 채가 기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드는데도 너무 고생스러워하는 거예요. 그냥 작은 거를 들었다가 톡 치면은 편한데, 결국에는 정타를 어떻게 맞추느냐에 따라가서 공은 이제 멀리 가느냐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 멀리 갈 필요는 없고, 정타로 이제 멀리 가는 방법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에 일요일 날 여기는 서울 구로 부천 쪽이에요. 그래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은 같이 한번 해보시게요. 그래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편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가 라는 거죠. 왜냐면은 다루기가 편하니까요. 이렇게. 근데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한참을 제가 항상 불편을 했어요. 그립부터 해서. Good shot. 한 방은 잘 맞아줄 수 있겠죠. 길고 강하게 한 방은 딱 가서 맞을 수 있는데, 18홀 내내 파3 빼고는 이제 드라이브 들어야 되면은 15개 드나요? 18홀 파3 3개 빼면 15개 들어야 되는데, 그래도 안정적으로 그냥 정타를 내는 게 중요하죠. 세컨 조금 더 길게 쳐도 되는데, 얘 그렇게 비거리 딸리지 않아요. <laughs> 오히려 비거리가 딸리지도 않아요. 한 방 잘 맞았을 때는 모르겠는데, 그 실험 데이터도 제가 제 유튜브에 있어요. 예, 실험 데이터도. 근데 거의 대부분이 정타가 나니까 오히려 더 되게 안정적으로 가는 거죠. 너무 좋아요. 너무 편하네요. 자, 오늘은 여기서 실방 마치고 저도 이제 제 연습해야 되니까 혹시나 같이 주말에 한번 같이 이런 거 한번 쳐보고 하시면은, 제가 14년 정도 했으니까 같이 한번, 연구해 보시게요. 자, 오늘 며칠이죠? 27일인가? 네, 오늘 또 멋진 날 되십시오. 자, 화이팅입니다.